내가 생, 생년월일 다 얘기했어, 인강 시간에. 그랬더니 어떤 역술인이 네이버 블로그에 저의 사주를, 나는 사, 사주 이런 거 안 믿거든요. 풀어줬어요. 거기 뭐라고 써있는지 아니? 결혼을 안 할 가능성이 높지만 하더라도 헤어짐. <laughs> 그거를 어젠가? 어젠가 그저께 두 분의 역술인이 저에게 써놨어요. 예전에 한번 쓴 건 봤거든. 그분이랑 다른 사람인데 그분은 그렇게 돼 있더라고. 삼 년 후에 안 좋다고. 근데 지금 삼 년 훨씬 지났는데 계속 좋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는 아, 아, 아예 안 믿는데 거기 그렇게 써 있는 거야. 그래서 근데 그거는 나를 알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? 응? 그 역술인의 자식이 개떼잡을 듣지 않았을까? 어, 그래. 야, 근데 진짜 그, 그 얘기 들으니까 소름, 소름 돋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 저게 안 맞는데 없더라고 그게. 그렇대. 그럼 여기에서 삼을 빼는 건데 삼의 배 중에 제일 가.